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 2022 타경 2709호의 물건에 대하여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자는 현재 의정부에서 경매학원을 운영하고 있으며 학원 강의는 필자가 집필한 책자를 이용하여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강의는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진행하고 있으며 온거리에 계시는 분들을 위하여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는 것은 언제든 환영하며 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이 물건은 한번 동영상에 업로드를 해줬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물건을 유튜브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필자가 가능하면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 2022 타경 2709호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말소 기준권리가 2021년 8월 5일 대신농협의 근저당권입니다. 그러므로 임차인인 M노사 농업회사 법인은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점유를 했기 때문에 경락자에게는 아무런 문제도 없습니다. 이 물건을 분석하는 데는 두 가지를 분석을 해야 하는데 선순위 지상권과 법정 지상권의 문제가 됩니다. 그러나 선순위 지상권자가 근저당권자와 동일하고 신청 채권자인 대신농협의 말소 동의서가 제출되어 있기 때문에 선순위 지상권은 문제가 되지 않고 법정 지상권만 문제가 됩니다. 자, 물건의 사진을 한번 살펴보면은 지상에 경매에 포함되지 않은 건물이 있습니다. 또한 건축물 관리대장을 보면 현재 소유자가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올제로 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토지 등기와 건물 등기를 살펴보면은 토지는 98년도 12월 4일부터 현재까지 소유자 윤용재 씨가 소유하고 있고 건물은 2021년도 8월 5일 최초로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올제가 소유권 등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법정지상권에 대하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자는 경매 강의를 위하여 법정지상권 책자를 만화로 집필을 하였습니다.
이 책자에는 법정지상권을 분석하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데 전체를 온라인상으로 설명하는 것은 조금 부적절한 부분이 있습니다. 법정지상권 분석은 변호사 및 많은 전문가들이 어려워하고 시중에 나와 있는 법정지상권에 관한 책자도 몇백 페이지가 되는 책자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매를 하는 많은 분들이 법정지상권과 관련한 물건을 분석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법정지상권과 관련된 물건은 유찰이 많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법정지상권을 잘 분석만 한다면 많은 경제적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자, 필자가 경매 학원에서 강의를 할 때 가장 자주 쓰는 말이 있습니다. 즉, 법정지상권은 거의 99.9% 정도를 정확히 분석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법정지상권을 분석하는 데는 네 단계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토지와 건물의 부동산 등기부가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100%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는 건물이 있는데 건물 등기가 없거나 불법 건축물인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자주 이용하시는 네이버 지도나 카카오 맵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위성지도는 몇 년도에 촬영을 했다는 것만 나오지 몇 년, 몇 월, 며칠에 촬영했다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법정지상권의 성립 여부를 분석하려면 정확한 연월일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촬영 일시가 정확히 나오는 국토지리정보원의 위성지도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국토지리정보원의 위성지도도 매년 촬영을 하는 것이 아니라 100% 분석을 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럼 이런 경우에는 건축행정 시스템인 세움터를 확인하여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법정지상권을 분석하는 세 번째 방법입니다. 세움터를 보면은 불법 건축물이 아니라면 건축 허가 및 착공일시를 정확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거의 모든 법정지상권 관련 물건을 분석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부족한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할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 있는데 온라인 상태에서 공개하는 것은 적절치 않은 것 같고, 그래서 필자의 법정지상권 책자에서도 이 내용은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필자의 학원에서 진행하는 강의에서만 하고 있다는 것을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세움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건물은 여주시 능현동에 있으니까 선택을 능현동으로 하고 이걸 보시면은 2020년 제가 먼저 확인해 보니까 2020년 2월 7일에 건축 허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 이게 6개월 단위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2020년 1월 1일부터 2020년 6월 30일로 해서 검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검색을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엑셀 다운로드를 누른 다음에 건축 허가 현황 리스트를 보면은 2020년 2월 7일, 자, 166에 48입니다. 2020년 2월 7일에 건축 면적이 194.54평방미터, 연면적도 194.54평방미터. 그래서 1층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최대 지상 1층이죠. 주 용도는 일종 근린 생활시설입니다. 또한 착공 신고일을 확인해 보면은, 자, 이쪽 아래쪽에 내려가면은 착공 신고 현황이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미리 살펴본 바로는 2020년 2월 12일에 착공 신고를 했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1월 1일부터 2020년 6월 30일, 이 세움터는 6개월 단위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6월 30일 이런 다음에 검색을 누르면은 엑셀 다운로드 하면은 착공 현황 리스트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168에 48 여기죠. 이걸 보면은 168에 48은 건축허가에는 2020년 2월 7일이고 착공은 2020년 2월 12일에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건축물 관리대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물 관리대장을 보면은, 자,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올제가 최초로 건축물 관리대장을 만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소유권은 보존은 21년 8월 5일입니다. 자, 이렇게 신규 작성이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토지와 건물의 부동산을 보면은 건물은 2021년 8월 5일, 자, 2021년 8월 5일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올제가 소유권 보존을 했고, 토지는 98년도 보시면은 98년도 12월 4일부터 윤용재 씨가 현재까지 소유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내용을 가지고 토지와 건물의 소유권 등에 대한 것을 하나의 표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표에서 알 수 있듯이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한 번도 동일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건물을 소유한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올제는 토지의 경락자에게 법정지상권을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토지와 건물을 다 근저당권을 설정한 대신농협에서 왜 건물에 대해서는 경매를 넣지 않고 토지에 대해서만 경매를 넣는가? 그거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토지를 경락받은 사람은 건물 소유자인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올제를 상대로 지료 청구 및 건물 철거 소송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이 100% 승소 판결이 나올 것입니다. 그런 다음 미지급된 지료를 가지고 건물에 대한 강제 경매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렇게 하기에는 시간이 1년 반 정도 소요되겠지만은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물건입니다. 자, 이상으로 이 물건에 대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